신앙생활은 무엇이냐? 신앙생활이라는 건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유는 뭐냐? 어, 실제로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인다면 하나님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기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무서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갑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어, 많은 고민을 했어요. 무슨 고민을 했냐면 왜 젊은이 교회에 청년들이 많이 안 올까? 어, 이 고민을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어, 주일날 나오는 청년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다시피 주일만 나오는 청년들이 있고 주일과 젊은이 교회 같이 나오는 청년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도 한번 나름대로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 청년들이 토요일은 젊은이 교회는 안 나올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여러분들이 뭐 나름대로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나름대로 저는 생각해봤어요. 아, 이유는 뭘까? 이유가 뭘까? 제가 내린 결론은 딱 이거였어요. 젊은이 교회 나올 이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저는 했어요. 왜 안 나오는 이유를 젊은이 교회 이 존재, 여기 굳이 안 나가도 되지 않겠느냐 생각해서 많은 청년들이 나오지 않는 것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지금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여러분, 물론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주일에 한번 나와도 돼요. 그런데 이제 우리의 삶이라는 신앙이라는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어, 존 웨슬레 목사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하셨냐면 내가 신앙생활을 걸어가는 과정 가운데서 어, 매일같이 내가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정해진 시간, 정해진 타임에, 정해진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다라고 그 스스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 모임을 갖고 기도 시간을 갖고 성경을 읽고 성경을 훈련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틀 안에서 벗어날까 봐 자기가 두려워했어요. 그러면서 매일같이 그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과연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지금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지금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그냥 하나님은 여러분 친구만도 못한 존재인가라는 걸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많이 부르던 찬양 중에 나는 주의 친구 이거 있죠. 나는 주의 친구. 그 거기서 말한 친구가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우리 우리 박사, 성 박사님, 너 너 너 엄마 알았어. 석사냐? 성석사? 아무튼 나는 주의 친구 할 때 그 친구 무슨 의미 같아?
그냥, 아니, 그냥 찍어. 뭐 내가 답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아, 예수, 그 예수님 관점이고, 근데 우리가, 우리가 부르잖아. 나는 주의 친구 하잖아. 예수님 내 친구래. 혜성아, 너한테 친구란 개념은 뭐냐? 너에게 친구란. 그렇지. 이렇게 되니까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 거야? 심심할 때 놀아줘야 되고 함께 얘기해줘야 돼. 예수님이 저 바닥으로 뚝 떨어졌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 우리에게 프렌드라는 의미가 어, 여러분들이 지금 좀 쉽죠. 프렌드라는 의미가 쉬운데 어, 미국에서는요, 프렌드라는 개념을 대통령한테도 프렌드라고 해요. 프렌드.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친구가 아니라 옛날에 우리가 그런 의미의 의미의 프렌드가 있었어요. 뭐냐면 우리는 어, 친구라고 부르기 전에 옛날에 이렇게 불렀죠. 여러분 옛날 친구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그게 벗이에요. 벗. 벗. 근데 그 벗이라는 거는 내가 장난칠 수 있는 그런 존재를 얘기하지 않아요. 벗은 정말 내가 그 친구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고 그 친구를 위해 죽을 수 있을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의 친구 할 때 그 친구는 우리한테는 솔직히 부르면 안 되는 찬양이기도 해요. 우리 너무 그 개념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개념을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친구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나는 주의 벗 이렇게 하기 좀 이상한데 아무튼 개념이 좀 다르다는 얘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건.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두려운 존재로 여러분에게 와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너 날 사랑하니? 라고 물어보죠. 너 날 사랑하니? 나 사랑하니? 라고 물어볼 때 우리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하죠. 당연한 얘기 왜 물어보십니까? 주님 다시 물어볼 거예요. 너 정말 주님 사랑하니? 네, 정말 사랑합니다. 그런데 너는 정말 너희 옆에 있는 너희 부모님을 사랑하니? 라고 물어볼 거야. 너희 옆에 있는 네 가족은 사랑하니? 너 친구는 사랑하니? 사랑하지 못하는 자리에 있는 네가 과연 보이지 않는 나는 사랑할 수 있겠니? 라고 주님이 반문을 합니다. 여러분, 이 얘기가 너무 어려운 얘기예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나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 정말 이웃 사랑합니다. 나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다 보면 저는 여러분들 어떤 많, 많은 우리는 mistake를 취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실제로 내 눈앞에 보이는 내 아버지, 어머니, 내 가족들조차도 무시하고 그들을 존중하고 사랑하지 못한 적이 어쩌면 더 많, 많아, 많아서 그냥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가. 교회는 열심히 다니지만 가족들은 여전히 손가락질하고 있는 내 모습은 아닌가라는 겁니다. 너 교회 다니는 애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라고 혹시 그런 말을 들었다면 여러분 다 주님 앞에 회개하셔야 돼요. 뭘요? 여러분 잘못을 제가 꼬집는 얘기가 아닙니다. 주님 앞에서 내가 돌이켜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하나님 나 죄인입니다 이걸 얘기하기를 원치 않아요. 돌아와야죠. 그러면 내가 아버지한테, 어머니한테, 혹여나 내 가족들한테 내가 예수 믿는 나로서 내가 인정받지 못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인정받지 못한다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한다는 그 말은 백 퍼센트 거짓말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는 내 부모도 사랑하지 못하는 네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정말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내가 너한테 열 가지만 줄게. 열 가지. 그래서 십계명을 허락하셨습니다. 열 가지만 잘 지켜봐라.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너 이 말씀 부여잡고 한번 제대로 살아볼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부여잡고 살아볼래? 이거만 한번 지켜볼래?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열 가지. 뭐 그까이 거 열 가지밖에 안 되는데요. 열 가지밖에 안 되는데 문제는요, 이 열 가지를 못 지키게 하는 녀석이 있죠. 바로 사단과 마귀와 귀신입니다. 어떻게든 우리를 넘어지게 하려고요. 여러분들의 욕심을 갖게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잘못된 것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유혹을 합니다. 하나님 원치 않은 일들을 계속 여러분들이 하게끔 유도한다라는 거예요. 아까 세미나 들은 여러분 친구들 여러분 들어, 들으셨죠? 하나님께서 중앙 동산 나무에, 에덴 동산 나무 가운데 쫙 많은 거 만드셨지만 선악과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절대 먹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 사단이 어떻게 했어요? 먹을 수밖에 없도록 유혹했다라는 거예요. 그거 먹을 수밖에 없도록. 하와가 거기에 넘어가는 순간 아담도 어쩔 수 없이 자기도 따먹었어요. 열 가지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만 주어, 주어줘도 우리는 열 가지 못 지킵니다. 왜 못 지킬까요? 사단과 마귀와 귀신은 우리를 그것을 어기, 어기도록 엄청나게 유혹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어기는 게 더 빛나게 보이고 어기는 게 맞도록 우리를 유혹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게 바로 사단 마귀 귀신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쭉 살아오시면서 제가 지난주에도 이 말씀을 딱 던져놓고 갔을 때 과연 여러분들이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며 사셨습니까? 지금 나를 눈동자같이 불꽃같이 보고 계신 주님께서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간의 모든 행동들을 다 보고 계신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고 관찰하고 계시고 쳐다보고 계십니다. 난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는데 나는 그 열 가지도 못 지켜서 주님 앞에 늘 회개밖에 할 수 없는 내 모습이 너무 처량하고 부족하다라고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그런 죄 많은 우리들을 위해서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을 보내주셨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모든 죄와 죄값을 주님 앞에 아뢰이고 회개하면, 이 회개라는 것은 말만 하는 게 아니죠. 행동의 변화까지도 따라와야겠죠. 내가 그것을 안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쭉 끌어가신다는 거예요. 다시 내가 너의 주인이 되어줄게 하면서 주님이 끌어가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도 감사하고 감사해서 우리가 정말 이 단 이 회개 하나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쭉 끌어가셔요. 끌어가시면서 또 그러면 뭐가 필요해? 뭐가 힘들어? 뭐가 어려움이 있니? 라고 우리에게 물어보시면서 내가 걸어가는 순간순간마다 힘들고 어려워서 좌절하고 있는 그 모습을 주님께서 끌어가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러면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바가 딱 하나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너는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줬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드신 이유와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는 걸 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좋은 대학, 좋은 직장을 다녀서 여러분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사람 되는 것도 원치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든 가운데, 직업은 어떤 걸 가, 갖던 가운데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리에 있으면 그걸로 주님께서 만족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모든 것을 함께하고 도와줄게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제가 지난주에도 그 말씀 드렸죠. 전도했던 그 중국인 분, 이제 게임 안 하고 술을 끊어버렸대요. 아, 난 참 감사해요. 그분하고 얘기하면 순진한 건지 아니면 내 말, 제가 말한 거에 정말 잘 반응을 해서 진짜 뿌리가 확 내려가지고 백 퍼센트 수용했는지 모르겠는데, 술 먹고 담배 피고 게임하는 게 사단이 시키는 일이라고 그분은 백 퍼센트 인정하고 인정 안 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왔을 때 제가 돈 오만 원하고 유통기한 하루 지난 라면 한 박스를 줬습니다. 먹을 게 없대요. 그래가지고 그거라도 줬어요. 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쌀 드릴까요? 근데 쌀은 괜찮대요. 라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 드렸어요. 죄송해요. 이거 날짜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먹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시라고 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일주일에 한, 한 번 내지 두 번은 꼬박 전화를 하세요. 목사님, 제가 또 이번 주에 누굴 데리고 갈게요. 제가 이번엔 어떻게 살고 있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저도 어, 기분은 좋습니다. 한 영혼을 주님 앞으로 전도한다는 게 참 감사하고 좋을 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물론 제가 이렇게 전도했다고 여러분도 전도하십시오, 이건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잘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못하기도 해요. 근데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내가 전도를 어, 안 하겠다라고 마음먹으면 안 하죠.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살면서 전도 해보셨습니까? 하면 여기 손 안 드, 못 드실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 들어보라고 할까요? 싫죠? 전도 안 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아마 제가 생각할 때 한 구십 퍼센트는 손 안 들 것 같아요. 왜? 못했으니까. 근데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삶의 이유와 목적인데 잘 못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중요한 거 포인트 몇 가지만 얘기하고 바로 설교 끝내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것을 지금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내 가슴팍에 꼭 꽂힌다면 그걸 반드시 지키시면서 여러분 한 주를 꼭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내가 그 말씀을 지키려고 살아가려고 하는 나의 그 모습을 주님께서 그 믿음을 기쁘게 여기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살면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허우적댈 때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십니다. 그거는 반드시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대단한 걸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그걸 주님께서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또 한 주를 살아갈 겁니다. 똑같은 한 주를 살아갈 수도 있고 다른 한 주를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한 주를 살아가는 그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하나를 나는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지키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실 그 일들 가운데서 나는 뛰어갈 수 있을까 고민하시면서 여러분 한 주 동안 정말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두려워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오늘 믿음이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챙겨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라고 했던, 나의 하나님이라고 했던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다 무시하면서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혹여나 살고 있지 않은가, 나를 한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 동안 또 저희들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어려워하는 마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게 하시고 뛰어가게 하시며 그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